채우다 광명점 대표원장 박종선이라고 합니다. 채우다 광명점은 가산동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. 오시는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직장인들이다 보니까 끝나고 오셔가지고 시술 받으시는 분들이 좀 더 많으시고, 수강 같은 경우는 일 대일 또는 일 대이 원칙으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. 아무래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시술 기회도 좀 더 많이 가질 수 있게 되고, 창업을 했을 때 좀 더 편하게 시술을 할 수 있는 교육 방식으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가산동에서 직장인으로 다니시는 분인데 어렸을 때 교통사고를 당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뇌 쪽에 조금 문제가 있었어가지고 수술을 받으셨다고 하는데, 일상생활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흉터가 엄청 크게 이마에서부터 뒤통수까지 좀 크게 남다 보니까 바람이 조금 날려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보이니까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머리를 이렇게 묶어도 요 가르마 쪽으로 사이사이에 이제 흰 부분들이 보이니까는 그것 때문에 엄청 많이 스트레스 받아 하시더라고요. 평상시에는 모자를 쓰고 다니신다고 하시고, 회사 생활에서는 뭐 아침에 출근 전에 뭐 흑채 같은 걸로 조금 가리시던지 네, 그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본인은 flex인 거죠. 그분도 이제 비절개나 아니면 절개 모발 이식 하시는 분들 보면은 요 뒤통수 쪽에서 모발을 뽑으시거나 아니면 절개하신 분들은 여기 흉터 자국들이 있어요. 그런 거 이제 커버를 하는 거 보고 어, 인스타 보고서 방문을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시술을 해드렸는데 가르마를 가렸을 때 보이는 부분들이 에스엠피를 진행하고 나서 안 보이게 되니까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. 이 흉터 부위부터 시작해가지고 주위에 이제 좀 자연스럽게 들어가기 위해서 한 오 회 정도 진행을 해드렸어요. 보통 흉터가 작으면은 한 삼 회 정도에서 사 회 정도인데, 그라데이션처럼 좀 자연스럽게 머리가 넘겨가는 걸 좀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좀 더 신경을 써서 해드렸어요. 그래서 아마 시술 회차가 한 번 더 늘어난 것 같아요. 일 회차 때는 솔직히 그렇게 큰 변화는 일어나진 않아요. 조심스럽게 진행하는 타입이다 보니까 처음에 일 회차 때나 이 회차 때는 아마 조금씩 변해갈 거예요. 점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으니까 신기해 하시긴 하셨어요. 왜냐면은 그거를 이제 고민을 안 해보시다가 에스엠피라는 게 이제 인스타를 보고서 어, 이런 게 있었네 라고 해서가지고 오셔가지고 상담받고 진행을 해드린 케이스다 보니까 주변에 이제 그런 걸 받으신 분도 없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 회차 때는 어느 정도 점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어?
괜찮을 것 같네 라고 하시면서 제가 이제 일 회차 때는 크게 변화는 없으실 거예요 아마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, 흉터가 좀 이제 작은 분이 아니시니까 이렇게 보면 보이거든요. 점이 들어간 거. 이렇게 아마 삼 회차나 사 회차, 오 회차 들어가시면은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모근처럼 보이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나시니까는 안정이 되셔가지고 그 매주 이제 와서 시술을 받으셨는데, 회차가 늘어날수록 이제 그 부분이 가려지면서 이제 모근처럼 보이게 되니까 정말 많이 만족해 하시더라고요. 좀 더 자연스럽게 다닐 수 있다고 연락 오시거나 주변에 또 소개도 몇 번 더 시켜주시긴 하셨어요. 네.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요 헤어라인 쪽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미용 쪽으로 좀 오시는 분들도 많으세요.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희망이 조금 됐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요. 젊으신 분들이 탈모 고민을 생각보다 많이들 하세요. 저도 몰랐던 일이었는데 다니면서도 저기서 조금만 더 밀도를 보강해주면은 엄청 자연스럽고 이뻐 보일 텐데 라는 생각도 많이 들면서 고민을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어요. 그러다 보니까는 더 퀄리티 있는 시술과 만족할 수 있는 시술을 할 수 있게 노력을 해야겠다라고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